최근 방영된 티비조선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는 시청자들에게 예상치 못한 감동과 화제를 동시에 선사하며 또 한 번의 진정성 있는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참가자 영탁은 무대 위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보여준 진정성과 따뜻한 배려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행동이 아니라 촬영장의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프로그램의 가치를 더욱 빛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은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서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원래 정해진 일정에 따라 진행되었어야 할 무대들이 연달아 지연되었고, 이로 인해 참가자들의 피로감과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대기실의 분위기는 무거워지고 출연자들 사이에서는 답답함과 피곤함이 서서히 쌓여갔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영탁은 달랐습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불평하지 않았고, 오히려 대기실의 무거운 분위기를 풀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영탁은 후배 참가자들에게 다가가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네며 긴장을 풀어주었고, 피로에 지친 스태프들에게 음료를 건네며 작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런 행동은 단순히 예의 범절을 넘어서 촬영장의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그는 대기 중에도 엠씨 김성주와 함께 대본을 살피며 진행 상황을 점검했고, 무대 준비를 돕는 등 촬영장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영탁의 이런 행동은 방송 중 자연스럽게 카메라에 포착되었고 시청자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김성주는 이러한 영탁의 태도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방송 중 김성주는 눈물을 흘리며 영탁은 나의 은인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는 과거 여러 번의 촬영에서 힘든 순간들을 겪었을 때 영탁이 항상 곁에서 힘이 되어 주었다고 회상하며 그에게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성주는 영탁은 단순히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훌륭한 인격을 지닌 인물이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는 모든 스태프와 출연진에게 큰 영향을 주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영탁이 보여준 모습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영탁을 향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영탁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진정한 리더이자 사람으로서도 최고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행동을 본받고 싶다는 뜻을 전하며 그가 보여준 진정성 있는 태도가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영탁의 행동이 단순히 순간적인 선행으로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사례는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는 미스트롯 삼뿐만 아니라 과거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돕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런 행동은 단순히 좋은 이미지를 쌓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의 본질적인 성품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그의 팬들에게도 큰 자부심으로 다가오며 영탁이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 촬영된 장면들은 단순히 한 참가자의 선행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미스트롯 삼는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참가자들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들의 성장 과정을 조명하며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영탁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씨와 리더십은 이러한 프로그램의 가치와 방향성을 대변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미스트롯 삼와 함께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또 다른 이야기는 강정현과 에녹의 관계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인간 관계의 복잡성과 감정의 교차를 그리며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 같은 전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정현과 에녹은 서로 깊은 사랑을 나누었지만 현실의 벽은 그들의 사랑을 시험대에 올려놓았습니다. 특히 강정현의 부모는 에녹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들의 반대는 두 사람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강정현의 부모는 에녹이 강정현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단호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에녹은 여러 차례 자신의 진심을 증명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부모의 마음은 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강정현의 행복을 위해 떠나야 할지 아니면 사랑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여러 차례 이별과 재회를 반복하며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을 겪었습니다. 결국 에녹은 강정현의 행복을 위해 그녀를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면 그 길이 내가 없는 길이라도 받아들이겠다는 말을 남기며 마음 아픈 결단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별은 그들에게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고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서로의 행복을 빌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히 감동을 넘어 인간 관계와 사랑, 그리고 희생의 가치를 되새기게 만들었습니다. 영탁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배려와 강정현과 에녹의 복잡한 감정의 이야기는 서로 다른 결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는 미스트롯 삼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특별한 콘텐츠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앞으로도 영탁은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따뜻한 마음으로 대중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또한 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해 생각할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히 현재의 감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영감을 주는 사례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미스트롯 삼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 더 많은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며 대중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프로그램으로 기억될 것입니다.